반갑습니다. 한 잔이 필요할 때 생각날 노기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녀석은 바로 오룽지! 반갑습니다. 오징어와 누룽지를 섞은 게 바로 이 오룽지인데요. 이름이 좀 특이하기도 하고 뭔가 맛있을 것 같은 조합이라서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오룽지 가격은 아이디어스에서 구천팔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으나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가 붙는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조리 방법은 음... 뭐 따로 없고 그냥 뜯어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오징어가 육십팔 점 구 퍼센트, 청양고추가 십 퍼센트, 누룽지가 팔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해요.
후레쉬로 비춰보면 청양고추가 보인다고 하는데 어딨지? 중간중간 보이는 씨앗 같은 게 청양고추인가봐요. 치즈 맛이랑 청양고추 맛이 있었는데 저는 매콤함을 좀 더 선호해서 청양고추 맛을 사봤고, 쉿! 니 차례 아니야. 자, 그럼 오룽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매운 쥐포향입니다. 그러면 맛보기 전에 한잔 해야겠죠? 방금 전에도 시끄러워서 실수로 뚜껑을 따버린 이 녀석 한번 먹어볼 겁니다. 이화주라고 해서 떠먹는 막걸리라고 해요. 네이버에서 칠천육백 원인가 칠천팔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 탁주에 알코올은 팔 퍼센트고 용량은 백 밀리리터. 음... 오늘 여러모로 가격대가 좀... 일단 이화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술 냄새 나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뜨면 요런 요플레 같은 느낌이네요. 여러분들 짠! 어우 쉬어! 어우, 시고 짜요?
짜긴 뭐가 짜.
알코올 향이 좀 나면서 식감은 플레인 요거트인데 굉장히 막걸리를 쭉 하고 농축을 시켜서 떠먹는 맛입니다. 막걸리는 그나마 지평 막걸리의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지평 막걸리보다 조금 더 시고 조금 더 달고 엄청 농축된 맛. 그럼 일단 오룽지도 먹어보겠습니다. 어... 뜯어지는 거는 살짝 누룽지 같은 느낌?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괜찮은데요? 냄새는 쥐포인데 씹는 식감은 오징어가 팔, 누룽지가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되게 마른 오징어를 씹는 그런 느낌인데 사이사이에 누룽지 밥알이 씹히면서 식감이 좀 재밌어요. 음, 이화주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네요. 음, 치즈 맛도 있었는데 조금 궁금해지네요. 음, 음, 어떻게 잘 버무리면은 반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소스를 찍어 먹어도 웬만한 거는 다 맞을 것 같아요.
에이. 이 차전 시작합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우동이랑 파닭을 먹어볼 예정이고요. 술은 충청도 소주 이제우린. 소주에 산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뒤끝이 없고 깨끗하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짠! 오, 으, 이거지. 되게 깔끔한 맛이에요. 깔끔한 맛. 그리고 웬 우동이냐 싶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아까 전에 우동 먹는 영상을 봤거든요. 그럼 어떡합니까? 먹어줘야지. 우동 탁 뜨고 유부는 제가 추가한 거 이렇게 탁. 짠! 오. 마트에서 천 원에 파는 우동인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얼큰 우동인데 생각보다 덜 매워서 청양고추 가루를 조금 넣었습니다. 아, 짠! 아, 이래야 술이지. 짠! 음. 자, 오늘 이렇게 우동 자, 오늘 이렇게 오룽지와 이화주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오룽지는 오징어와 누룽지가 적당하게 잘 섞여서 진짜 간식으로도 먹기도 좋고 이 차 술안주 좀 가볍게 먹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각종 소스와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었겠지만 그냥 먹었어도 괜찮았던 맛이고요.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싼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화주는 뭐 좋아하실 분들도 좋아하시겠지만 저한테는 너무 별로였다는 점. 이 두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먹었던 제품을 혹시나 구매하고 싶으시면 아래에 더보기란을 들어가시면 링크를 남겨드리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잔할까요? 여러분들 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한 잔이 필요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노기였습니다.